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영수입니다. 자, 오늘은 저 영수가 이 셀트리온 한 번씩 잡아드릴 건데, 자, 셀트리온이 그동안 보면 이제 주가 좀 많이 눌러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오랜만에 나온 이 양봉이 좀 많이 그리운데, 자, 보시면 시작은 19만 1,500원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고가는 19만 5,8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약 2.5% 정도 차근차근 올라왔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얘가 지금 호재거리도 꽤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주가를 눌러줄까요? 뭐 알테오젠, 유한양행 다 올라가고 있는데 셀트리온은 7월달에 21만원 찍고 올라오지 않다 보니까 좀 많이들 답답하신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의 개인적인 입장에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이제 셀트리온 4분기 목표가를 한번 잡아보자면, 저는 과정이 아니라 최소 30만원까지는 올라와 줘야지 이 셀트리온이 제 위치에 있다라고 한번 잡아드릴 것 같은데, 자, 이번 영상에선 셀트리온 왜 제가 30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자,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일정이 있는지 이번 영상에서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공개되니까 여러분께서는 지금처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딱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일정들 보기 전에 저희가 뉴스거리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같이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어떤 먼저 뉴스가 나오냐. 자, 먼저 한번 보시죠. 자, 8조 시장 도전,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골다공증 치료제 순항이 나오고 있다. 자, 특히 이 프롤리아 특허 만료를 앞두고 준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언제죠? 다들 알다시피 바로 내년 25년이에요. 자, 그리고 최소 26년, 그리고 좀 길게 본다면 27년까지 얘가 상용화를 도전하고 있는데, 미국과 유럽 등 주요국에서 벌써부터 허가 신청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기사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보시죠. 지금 연간 8조 원 시장의 골다공증 치료제 이 프롤리아 특허 만료를 앞두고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이 바이오시밀러 허가 획득을 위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이틀날 제약 바이오 업계에 따르면 셀트리온은 지난 미국 식품의약국과 국내 식품의약품 안전처에 이어 올해 어디에요? 바로 유럽 의약품청까지. 자, 그러면 미국, 국내, 유럽까지 벌써부터 준비 중이고, 자, 프롤리아 바이오시밀러 CT-P41를 지금 품목허가 신청을 완료했고, 자, 이어서 삼성바이오 에피소드 지금 얘네가 차근차근 먼저 한번 준비 중인데, 저희가 이 시장을 조금 더 주목을 해봐야 되는 건 바로 이것 때문이죠. 자, 보시죠. 골다공증 치료제 프롤리아는 2025년 1월과 11월에 미국과 유럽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25년 마무리가 된다고요. 자, 지난해 글로벌 매출은 61억 6천만 달러, 약 8조 80억 원에 이르는 정말 큰 시장인데, 동일한 주성분이 암환자의 골전이 합병증 예방 치료하는 엑스지바라는 제품명으로 허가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셀트리온 자체가 2024년 미국의 골대사학회에서 발표한 글로벌 임상 3상 결과, 자, CT-P41이 오리지널 의약품 투약 공간의 1차 유효성 평가지표 동등성 기준에 벌써부터 부합을 했습니다. 자, 오리지널 의약품 투여 후 52주차에 CTP4 하나를 투여받은 환자군에도 78주차의 유효성과 안정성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는 농담이 아니라 이 프롤리아의 바이오시밀러 지금 얘네도 준비하고 있지만, 저는 좀 단호하게 여러분께서 셀트리온 자체가 정말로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 될 것이다. 특히 이 프롤리아를 제치고 앞으로 이 8조 시장을 모두 다 지금 독과점 위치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다음 기사로 한번 보실까요? 이미 셀트리온은 어디에서? 자, 유럽에서 파트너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세계 제약 바이오전 CPHI를 참가를 하고 있는데, 자, 왜 참가를 하는지 한번 볼까요? 얘네가 지금 어디에서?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열리는 2024년 세계 제약바이오 전시회에 먼저 참가한다고 4일날 밝혔는데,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얘네가 무려 170여 개국 그리고 6만 명 이상의 전문가들이 참석해 자사의 경쟁력을 알리고, 이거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이미 셀트리온 자체가 마케팅을 굉장히 잘하고 있지만 이제 전문가들 앞에서 무려 170여 개 전문가들 앞에서 경쟁력을 알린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얘네가 2022년부터 매년 전시장에 단독 부스를 설치하고 브랜드 홍보와 partnering 강화에 집중하고 있는데, 얘네가 지금 약 50평 규모의 대형 단독 부스를 설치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다수의 partnering 미팅 수행하고 다양한 이벤트와 설문조사 등을 통해 기념품 뭐 이런 건 상관없는데, 중요한 건 얘네가 지금 밀라노 쪽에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새로운 파트너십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특히 이 부분 얘네가 지금 정말 많거든요. 지금 셀트리온은 최근 미국에서 판매 중인 신약 짐펜트라를 비롯해 유럽서 허가를 획득한 스테키마, 옴리클로 등 신규 품목의 추가로 파이프라인이 확대가 되고 있죠. 자, 이거는 부정할 수 없어요. 최소 3개. 자, 짐펜트라는 미국에서 워낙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스테키마 그리고 옴리클로 자체가 어디에요? 파이프라인으로 합류하게 될 거고, 얘네가 생산, 공급, 경쟁력 확보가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데 필수적인 부분에서 지금 얘네가 유럽 쪽에서 벌써부터 그것도 밀라노 쪽에 진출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조금 더 긍정적인 이슈가 될 수 있다. 더군다나 최근에는 미국과 어디가 싸우고 있어요? 자, 미국과 중국이 계속해서 싸움으로 있는데, 자, 그러면 얘네가 지금 어디 시장 쪽으로? 중국이 아니라 유럽 쪽에서 지금 홍보를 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똑똑하게 지금 잘하고 있다고 한번 설명드려보면서, 자, 물론 여러분께서 지금 이 셀트리온을 검색을 해봤을 때 좀 많이 불안한 건 사실이죠. 왜냐면 자, 보시죠. 자, 개인만 던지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개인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던지고 있고, 지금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은 주가를 지금 언제부터 횡보시키고 있어요? 자, 7월 달부터 지금 현재 10월 달까지 움직이지 못하게 꾹 눌러 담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셀트리온 자체가 엉덩이가 무거운 애인데, 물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얘는 그냥 뭐 엉덩이가 무거워서 안 움직이고 있는 거 아닌가 하시는데, 최근에 이 외국인이 좀 많이 던지고 있긴 하지만 그거를 누가? 기관, 금투, 그리고 연기금 등이 다 주워 담아주면서 지금 손바꿈을 하고 있다. 저는 이제 개인들에게서 흔히 말하는 그 개미 털기로 인해서 지금 이 개미들에서 물량이 어디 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바로 외국인, 그리고 세력과 지금 기관 등으로 이동을 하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원하는 목표가를 맞출 때까지 저는 어떻게 될 수 있다? 정말 이 차트가 계속 쭉 내려앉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적정하게 여러분께서 어디까지 이 지지선, 자, 첫 번째로 이 지지선을 먼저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 두 번째로 그러면 왜 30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냐고 했는지 이번 호재거리도 하나씩 하나씩 공개해드릴 거고, 이 지지선, 저 김프로가 보고 있는 이 지지선까지 한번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 셀트리온 자체가 어디까지 빠지더라도 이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여기서 panic buy panic sell하지 않게 제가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잡아야 될 거고, 자, 두 번째로 지금 여기 똑같은 기사긴 한데 얘가 파트너십 확대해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겠다. 결국에 이 아시겠지만 짐펜트라는 어디에서? 미국에서 굉장히 호응이 좋아요. 근데 유럽 쪽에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지지부진하고 있죠. 더군다나 내년엔 이 아시아 시장에서도 다시 한번 광고를 할 생각이라고 하기 때문에 미국, 유럽, 아시아 그 흔히 말하는 3대 시장에서 셀트리온을 볼 수 있고 짐펜트라뿐만 아니라 두 개의 이 파이프라인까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저는 먹을거리는 정말 충분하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자, 보시죠. 얘네가 지금 미국 골대사학회에서 골다공증 바이오시밀러 임상 결과고 이게 있는데, 저는 짐펜트라 외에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지 않을까. 하나의 거대한 파이프라인으로서 이제 셀트리온의 수급과 그리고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차근차근 들어올려줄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되지 않을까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먼저 한번 보시죠. 이 부분. 자, 이 부분인데, 자, 셀트리온이 발표한 임상연구 이 부분이거든요. 자, 폐경 후 골다공증이 있는 여성 환자 479명을 대상으로 78주간 CT 그리고 P4 하나의 유효성과 안전성을 분석한 결과, 자, 얘네가 오리지널 의약품 투여군 제가 말씀드렸죠. 유효성과 평가 지표에서 동등한 기준을 먼저 확보했고, 자, 앞서 이 같은 임상 3상 결과를 4월달 영국 런던에서 열린 세계 골다공증학회, 자, 이미 어디에요? 영국에서 벌써부터 했다고요. 자, 임상 결과를 토대로 미국의 식품의약품청 그리고 한국의 식품의약품안전처 그리고 유럽의 약품청까지 정말로 이 품목허가 신청을 해주면서 차근차근 정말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더군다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 2월 그리고 11월에 미국과 유럽에서 특허가 만료된, 즉 경쟁자 이 프롤리아가 만료가 되기 때문에 그 시장, 텅 빈 시장을 지금 셀트리온이 들어갈 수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주요 국가에서 진행 중인 CT 그리고 P4 하나의 허가 절차를 차질 없이 진행해서 시장 진입의 속도를 낼 것이다. 그게 언제요? 바로 25년일 가능성이 정말 크다라고 제가 한 번씩 잡아들어보면서, 자, 특히 이제 이 기사거든요. 자, 램시마 SC의 적응증 확대를 위한 임상 3상 계획 신청. 자, 이사회가 통과를 시켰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얘네가 정말 여러 가지 분야로 넓혀가고 있는데, 지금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자, CT P113 SC 램시마 피하주사 제형의 적응증을 이 소아크론병과 소아궤양성 대장염으로 확장하는 절차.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보고 있는데, 자, 물론 이 암이란 거 외에도 치료제가 하나 쪽에 정말 정확한 치료를 할 수 있으면 좋겠죠. 하지만 그 치료 범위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매출까지 커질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임상도 물론 막 내용이 막 잘 나와 있지는 않아요. 보시면 임상은 무작위 배정할 거고 이중 눈가림으로 진행될 거며, 지금 임상 대상자는 243명. 자, 치료 기간만 해도 106주예요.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이번 소아 임상 3상을 통해서 지금 성인 궤양성 대장염 및 크론병 적응증과 더불어 보다 많은 환자에게, 지금 아시겠지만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보다 많은 환자는 뭐예요? 바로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보다 많은 매출이 생겼기 때문에 제가 이 셀트리온은 정말로 먹을 거리가 많다라고 잡아드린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고, 자, 주봉상으로 당겼을 때 이 고점 언제였어요? 자, 바로 21년도, 이제 20년도. 자, 37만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 드려보고 싶었던 게 이거였어요. 자, 보시죠. 얘가 맞고 떨어졌을 때였죠. 자, 그리고 이게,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잡아드릴 거. 이 선 두 개면 저는 설명 다 될 것 같아요. 자, 얘네가 너무나 과거 19년도 20년도가 아니라 뚫고 올라왔을 때, 자, 보시죠. 이때였죠. 이때도 한번 맞고 내렸고 이때였죠. 자, 이때가 언제였어요? 자, 2020년 6월 달에 뚫었죠. 지금 고점이었던 24만 원 뚫었습니다. 자, 이때도 정확히 몇이에요? 자, 제가 대충 쳐드린 것 같아도 지금 그 부분에 위치했거든요. 자, 23만 9천 잡았을 때 23만 원 뚫자마자 한번 올라갔죠. 그리고 이 뚫었던 고리이 뭐가 돼요? 지지선이 되어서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올라갔고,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처럼 지지가 안 됐기 때문에 흘렀죠. 자, 그러면 이게 반대로 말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처럼 지지선. 자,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 목표가가 되겠죠. 저 그래서 1차 목표가 23만 9천 원, 아니요, 정확하게 24만 원 잡아드리겠습니다. 4분기 안쪽까지 24만 원 돌파해준다면 이 고점 라인에 충분히 안착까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려보면서 32만 원은요? 32만 원 뭔가요? 저는 2차 목표가 한번 잡아드릴게요. 얘네가 뚫었을 때, 맞았을 때 다 정확히 나왔기 때문에 저는 32만 원 두 번째로 잡아드려보면서, 물론 주봉상으로 얘네가 이제 고점에서 다시 한번, 고점도 아니죠. 정말 이제 물량대를 소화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셀트리온 같은 거대 바이오 종목들은 뭘 갖고 있어요? 정말로 이 충성도가 높은 지금 홀더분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털 것 같아요. 그래서 4분기 조금 더 바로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4분기 막 차트 이러고 올라간다는 게 아니에요. 자, 4분기 차트를 어떻게 한번 저는 예상을 하고 있냐 보시죠. 이렇게 그었을 때, 똑바로 한번 그었을 때, 자, 차트가 이렇게 움직일 것 같아요. 요동치면서. 그러면 이 요동치는 구간 동안 여러분께서 이곳에 하지 않게 최대한 이 저점에 매매할 수 있게 저 김프로가 한 번씩 한 번씩 잡아드릴 거고, 제가 이 종목을 좋아했던 게 이 기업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쭉 내렸을 때 뭐가 나오는지 한번 같이 봅시다. 가장 중요한 건 매출 나오겠죠. 자, 이 매출이 지금 보시면 뭐예요? 자, 그동안은 많은 큰 변화가 없었어요. 자, 굉장히 좀 일정한 매출을 유지해줬었죠. 그리고 영업이익 또한 마찬가지라는 건데, 그러면 저는 현재 거래에서 이탈하지 않고 짐펜트라 지금 내년부터 잡히겠죠. 근데 한 가지 한번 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자, 메모장 갖고 왔는데 이 짐펜트라 진출하려는 시장이 몇 조예요? 약 8조 원. 자, 근데 물론 다른 굉장히 좋은 뭐 경쟁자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 올라갈 곳도 많겠지만, 그러면 얘가 8조 원 시장을 혼자 점유하고 있는데 얘가 특허가 언제 끝나죠? 특허 2월달, 11월달이에요. 자, 그러면 이 셀트리온 자체가 1월달부터 저는 뭐래요? 언론 플레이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왜냐? 얘는 특허 끝나간다. 근데 그 자리를 누가 채운다? 자, 바로 셀트리온이 채울 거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고, 얘네가 그럼 8조 원 중에서 최소 처음에는 이제 5대5 정도로 가져가겠죠. 자, 근데 얘네가 특허가 끝나고 그리고 마케팅을 잘했던 셀트리온이라면 최소 6대4, 많게는 7대3까지 가져갑니다.
자, 그러면 이 8조 원에서 6대 4라고 하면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정말로 5대 3 정도 되는 거죠. 자, 5억 이제 5조 정도. 그리고 7대 3이면 더 크게 차이가 날 건데, 그만큼 저는 이 시장 앞으로 이 매출 관련돼서도 굉장히 개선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거고, 이 골다공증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절대로 쉽게 없어질 수가 없어요. 저도 이제 비 오면 다리 시리고 무릎 시립니다. 운동을 그렇게 하는데도 여러분들, 제가 하루에 운동 1시간씩 매일 꾸준하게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비 오면 다리 시려요. 즉 이 골다공증 시장은 계속해서 우상향할 거고, 이 셀트리온처럼 지금 먹을 거리가 많은 종목들은 차근차근 올라갈 수 있다. 더군다나 최근에 이제 미국 생물보안법까지 계속 수혜를 받을 거기 때문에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정말 짧게 보지 않으시고 정말로 좀 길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최소 언제까지? 25년 상반기까지. 그런다면 제가 목표가를 잡아드렸던 24만원, 그리고 32만원 돌파해서 쭉 치고 올라가는 그런 셀트리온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제가 이제 저 영수죠. 여러분 꼭 이거 가끔씩 댓글로 물어보시는데 영수님하고 물어봐 주시는데 꼭 제 영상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고, 자, 특히 셀트리온을 제가 영상도 찍어드렸어요. 자, 짐펜트라 미국 본토, 자, OTT 광고 본격적으로 시작할 거고, 베트남 시장 진출로 무려 30조 이상의 지금 시장을 점유할 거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8조뿐만 아니라 지금 최근에 베트남까지 지금 동아시아죠. 이거 동아시아 먼저 진출했다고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거고, 지금 세 번째로 이제 유럽까지 진출해주면서 지금 전문가들이 이제 시장 전문가들, 자, 바이오 전문가들이 지금 전망하는 베트남과 유럽 시장에 지금 바이오 시장 자체가 60조가 넘어갈 거다, 최소 50조가 넘어갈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을 다 가져가지 않더라도 셀트리온이 먼저 선점하는 건 저는 변함이 없을 것 같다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이때가 며칠이었냐? 자, 먼저 보시죠. 9월 30일이었어요. 자, 9월 30일 날 제가 영상 찍어드렸고, 지금 댓글이 정말 많이 달렸었는데, 자, 특히 제가 좀 뜻깊었던 건 성보님. 자, 2026년 지금 주당 순이익이 13,000원 곱하기 value 50배에서 70배 했을 때는 65만원에서 91만원을 잡아주시는데, 물론 이게 완벽하게 맞다가는 말씀드리지 않아요. 하지만 주당 순이익도 아직까지는 예측일 뿐이기 때문에 제가 성보님이 맞다 틀리다는 말씀드리지 않지만, 적어도 성보님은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그 공부를 했을 거고, 하방한다면 왜 내가 지금 물을 타야 되는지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 그만큼 제가 저희 채널에서 이렇게 성보님한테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쪽, 저도 공부하시는 분 보니까 너무 뜻깊고 한데, 앞으로도 제가 물론 이 성보님이 말씀하신 주당 순이익 13,000원 value에서 앞으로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될 때까지 제가 영상 찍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13,000원, 뭐 14,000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셀트리온이 현재 시가를 봤을 때 최소 앞으로도 200%에서 많게는 300%의 펌핑을 보여줘야지 바이오테마의 대장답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열려있는 공간, 여러분께서 이 열려있는 공간 동안 올라갈 때까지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할 거니까 지금처럼 뭐 해주시면 돼요. 정말로 저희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딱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